이십사 기 옥순의 진정성 없는 행동이 보기 싫어지고 있을 때쯤 남출들의 관심이 이십삼 옥순에게로 내내 묶여있자 여출들의 악의 공감대가 형성되는 것이 보이기 시작했다. 미스터 한에게만 집중해왔던 십일 영숙은 미스터 한이 이십삼 옥순에게로 가버리자 미스터 윤과 미스터 김을 차례로 공략했고 최종 선택도 미스터 김을 했다. 미스터 강, 미스터 권에게 마음을 두었던 이십육 순자는 두 남자들이 모두 이십삼 옥순에게만 집중하는 것을 보고 맥이 빠져가던 상태였고 미스터 권을 마음에 두었지만 미스터 김의 직진에 휘둘리다가 댄스를 보여주겠다는 말에 징징대며 거절을 한 후 미스터 권에게 직진했으나 이십삼 옥순을 좋아하는 미스터 권에게 상처받았다. 마음에 드는 사람도 없고 마음에 안 드는 사람도 없는 이십사 옥순은 미스터 김을 찍었으나 접점이 없었고 약간의 관심을 보이던 미스터 제갈에게 본인을 선택하게끔 잡아두고 자신에게 직진하던 미스터 나는 무관심으로 대응하며 이십삼 순자와 떨어져 나온 미스터 김에게 다시 직진하지만 십일 영숙의 철통 방어에 물러난다. 모든 여출들이 어장을 쳤고 진정성 있게 어장을 친 사람도 별로 없었다. 나솔사계 라이브 방송은 마지막 회 본방을 다같이 시청한 후 바로 라이브 방송을 진행한다. 라이브 리액션 영상을 보면 이십삼 옥순은 스튜디오를 들어설 때 밝은 모습이었으나 마지막 방송을 보고 난 이후 라이브에서는 얼굴이 붉어진 채 힘든 모습이었다. 왜 아니겠나? 모든 출연진들이 자신의 뒷담화를 하는 걸 목도했으니. 마지막 방송에서 미스터 나는 최후 샤우팅 하러 나가는 자리에 미스터 강이 나갔는지 묻는 이십삼 옥순에게 조건부냐 줏대가 없냐며 비난했고 라이브 방송에서는 왕따가 없었는데 왜 자꾸 사과를 하냐며 이십사 옥순을 감싸고 이십삼 옥순을 저격하는 발언을 했다. 막방과 라이브 이후 이십삼 옥순이 미스터나 이십육 순자 십일 영숙을 차단하자 다시 인스타에 이십삼 옥순 저격글을 쓰는데 정말 놀랍다. 주인공인 이십삼 옥순이 적당히 좀 넘어가지 왜 우리를 차단하고 시청자들에게 욕먹게 하냐며 아주 주관적인 생각으로 저격글을 올렸다. 시청자들은 말한다. 왜 우리가 티비 예능에서 학폭의 현장을 목격해야 하냐고.
집단심리, 공공의적, 왕따, 학폭 이런 걸 방송에서 전 국민이 다 같이 보았는데도 본인들이 맞다며 계속해서 피해자에게 이 차, 삼 차 가해를 하는 저 사람들을 언제까지 봐야 하는가.